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앞머리를 넘겨봤어요. 너무 짧게 잘라져가지고 이번에 이거는 3CE의 벨벳 립 틴트 다포딜. 오랜만이다. 아, 제가 이번에 이거를 발라보려고 주문했거든요. 어뮤즈의 파워밤. 근데 이제 제 입술에 이런 게 이제 정말 너무 안 어울리더라고요. 약간 틴트류 아니면은 <laughs> 잘 못 바르겠어요. 립스틱도 그렇고. 손대지 말걸. 지금 앞머리 길이가 이 정도 돼요. 탈모 걱정이 돼가지고 정수리 그거 이렇게 막 왔다 갔다 해야 되잖아요. 그거에 진짜 신경 쓰고 있어요. 아니 저번에 전주여행 가서 여기 사진 찍었는데 휑해가지고 너무 충격 먹었어요. 슬슬 이제 나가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이거 니트 진짜 오랜만에 좀 꺼내 입었는데 제가 작년엔가 팔았었죠. 되게 제가 좋아하는 니트인데 넣어놓고 올겨울에 까먹은 거예요. 오랜만에 꺼내 입었어요. 여러분, 저 편의점에서 오늘 먹을 거 좀 사왔거든요. 아, 진짜 저는 좀 좋은 하루 되세요. <laughs> 왜 말해. 아, 그 소리만 들으면 진짜 기분이 너무 좋네요. 여기 테이블이 생겼거든요. 여기서 먹을게요. 그래서 이거 전자레인지 조리인데 물 넣고 전자레인지 조리하고 물 따라 버리면 안 된대요. 그래서 전자레인지에 넣고 왔거든요. 근데 왜 이거 물구멍이 있는 거야? 안 매웠으면 좋겠어요, 사실은. 물이 좀 많은데. 물이 조금 자작하죠? 제가 여러분들 그 뭐지? 영상 찍을 때는 좀 인스턴트나 이런 거 많이 먹잖아요. 그래서 많이들 엄청 걱정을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세 끼 중에 거의 하루에 한 끼 정도만 촬영을 하거든요. 뭐 그 정도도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많다고, 식습관이 안 좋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죠? 촬영을 안 할 때는 또 그냥 대충 많이 먹기도 하고 집에 반찬으로 그냥 된장국이나 이런 거 먹기도 하고 그런 거에 대한 걱정은 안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물론 더 많이 줄여야 되는 거는 저도 알고 있지만 여러분들이 느끼셨을 때 그냥 영상 속에서만 봤을 때는 아무래도 맨날 라면만 먹고 막 그러니까 옛날에는 진짜 좀 더 많이 먹었는데 많이 줄여가고 있기는 해요. 저도 좋아하는 사람들 많이 걱정시키고 싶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많이 줄이기도 할게요. 여러분들도 막 영상 그냥 재밌게 봐주시면 저는 그걸로 충분합니다. 언니 이거 먹고 막 아플 것 같아요 이런 걱정해주시면 저도 마음이 무거워요. 면이 되게 촉촉한데 오 매워. 까르보랑 비슷한데 좀 더 촉촉한 버전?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다 불라. 영상에 제가 말한 적 없을 수도 있는데 저 상고 출신이거든요. 제가 고등학교 때 자격증을 되게 되게 많이 땄어요. 그래서 컴퓨터 관련 자격증도 많고 컴맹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근데 이게 컴퓨터에 대한 센스도 좀 사라졌어요, 많이. 근데 그 와중에 아예 새로운 것을 배우니까 와 진짜 진짜 어려운데 근데 재밌어요. 이거 진짜 너무 맛있어, 크림이. 이게 들어가줘야 끝장입니다. 저는 파스타 해먹을 때도 이거 찢어 놓잖아요. 여러분, 저 오자마자 너무 배고파서 쭈꾸미 하려고 올렸고요. 그리고 마땅히 넣을 게 없어서 이 브로콜리 같이 넣어서 할 거거든요. 해동 겸 세척. 여러분, 저희 이거 샀잖아요. 이제 토스트 못 올라가요.
진짜 맛있는데? 쭈꾸미 진짜 통통해요. 여러분, 오늘 끝에만 좀 이거 넣고 싶거든요? 그래서 한번 해보려고요. 끝에만. 왜냐면 너무 컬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 제가 어제 아주 큰 선택을 해가지고 피그트리 문을 닫게 되었습니다. 완전히 폐업까지는 아니고 잠시 닫는다는 표현을 지금은 쓰고 싶어요. 왜냐면 지금 제가 엄청 고민을 많이 했어요. 진짜 시간이 너무 애매한 거예요. 출근을 나는 또 해야 되고 출근하고 오면 저녁 먹어야 되고, 솔직히 저는 좀 저녁 먹으면 약간 하루가 끝났다 이런 기분이 들거든요. 더더욱 그 시간을 좀 분배를 잘 해가지고 돈 주고 배우는 거니까 올해 진짜 좀 헛되지 않게 보내고 싶은 거예요. 내년에 뭔가 남아있었으면 좋겠는 거죠. 배우고 싶은 거에 좀 더 집중을 하기로 했고요. 아직은 이제 주문건들이 이미 있기 때문에 며칠 더 출근을 하긴 할 거지만, 이제 그리고 컴퓨터도 그 사무실에 있는 컴퓨터 좀 좋거든요. 그것도 좀 가져가서 컴퓨터가 필요해요. 그래가지고 그것도 쓰고, 아무튼 이런저런 거 정리하고 하느라고 좀 기분도 울적까지는 아니지만 좀 시원섭섭한 그런 것 같아요. 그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내가 왜 이제서야 이게 하고 싶어졌을까? 이제서야 왜 이걸 알게 되고 시작하게 됐을까? 이미 막 이 분야에서 되게 잘하시는 분들 보면 되게 부럽고 그냥 괜히 혼자 조급함도 들고 아, 나도 잘하고 싶다라는 생각도 들고, 그 사람들의 시간과 노력이 그분들의 실력이나 막 이런 거를 그렇게 만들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재능이 있든 없든 약간 열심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든 거는 또 진짜 오랜만이어가지고, 유튜브로 버는 수익도 있지만 피그트리가 제 주 직장이었으니까 직장이 이제 없어졌잖아요. 돈을 좀 많이 아껴야 돼요, 이제는. 학원비도 들어가는 데다가 이제 좀 그런 것도 걱정이에요. 그러면 저는 이제 나가서 토스트 보러 갈래요. 토스트 보고 이제 편집 좀 하고 그리고 이제 또 학원을 가야 될 것 같아요. 요즘에 저 마켓컬리에서 산 걸로 이것저것 해먹고 있거든요. 되게 맛있는 거 많이 찾았는데 베테랑 칼국수 세트 요거를 해먹어볼게요. 이거랑 김밥 한 줄 있어서 같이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있어요. 칼국수 면, 가루, 참치김밥이랑 칼국수, 밀가루랑 들깨가루랑 그리고 계란은 제가 풀어서 넣었거든요. 섞어볼게요. 맛은 있는데 저는 이 정도 맛이면은 그거 먹을 것 같아요. 마트에서 파는 거, 1,000원에 마트에서 파는 거 먹을 것 같아요. 음?
이것은 무엇이? 이게 뭐죠? 이거는 참. Easter egg? 이거 들어본 것 같은데 이게 Easter egg구나.
오늘 학원이 갑자기 소독한다 그래가지고 비대면 수업으로 바뀌어서 원래도 저 수업 들을 때 보면은 온라인 수업으로만 들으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궁금하긴 했거든요. 왜냐면 저 학원이 또 집에서 멀기도 하고 그래서 주차 이런 것도 신경 쓰이고 그러면 굳이 학원 안 가도 되지 않을까? 저런 분들처럼 비대면 하면 되지 않을까 했는데 비대면도 확실히 장단점이 있어가지고 우선은 대면 수업은 못 따라갈 때마다 이게 못 따라가는 게 좀 많아요. 지금 초반이다 보니까 손만 들면 선생님이 와서 봐주시는데 이거는 채팅을 쳐야 되는데 온라인 수업 받는 분들 모두가 이제 채팅을 보시기 때문에 조금 민망하더라고요. 뭘 여쭤보는 게. 그런 것도 있고 내일은 학원 갈 것 같긴 한데 요즘에는 학생들 학교도 비대면 수업 많이 하니까. 근데 이거는 한번 뭔가를 놓쳐가지고 하면 못 따라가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스케줄을 잘 잡아가지고 하루하루를 좀 쪼개서 잘 시간을 써야 될 것 같아요. 입안이 너무 찢었나? 약간 헌 느낌? 어차피 뭐 금방 나오니까 하얗게 올라왔어요. 여러분, 저는 이제 자러 가보겠습니다. 파스타 밥 먹자. 파스타 밥 먹자. 짠, 식빵 구워왔어요. 그리고 남자친구가 준비해준 키위랑 바나나. 점심은 아니고 그냥 오전에 배고파서 먹는 거예요. 딸기잼이랑 누텔라 가져왔어요. 딸기잼 진짜 맛있어.
Yeah? It looks good.
여기 거 맛있더라고요. 저번에 다른 잼도 먹어봤는데 보금자리 거. 먹어볼래?
Yeah. And
디카페인 커피. Thank you.
네, 조심. 네, 조심.
맛있지?
That's 그냥 잼이야.
그럼 그냥 잼이지.
근데 잼 좋아. 맛있어.
먹고 빨리 이제 편집 시작할 거예요.
무슨 편집?
비디오.
어?
응?
무슨 편집?
비디오.
아, 편집. I was thinking 편지.
그 말이야?
아, 아니, I didn't even think about that.
내일 너 생일이니까 편지 쓰라 그 말이야?
아니, 필요 없어.
근데 바나나가 너무 많아.
그랬어?
응, 응.
방금. 뭐 많아. It's only half the banana. I ate the other half.
토스트 지금 벌 받고 있어요. 자꾸 물어가지고.
먹어야지. 다 먹어야지.
베이비 조용히 해봐.
다 먹어.
물 때마다 방에 들어가기. 어렸을 때 안 고치면 평생 문다 그래가지고 10분 동안 안에 들어가 있으면 짠해가지고 잘 안 했는데 해야겠어요.
나 잘했어.
바나나 맛있다.
나 잘했는데. You can't get all the pieces, you know? One more left.
여러분, 저는 이제 밥 먹고 양치하고 이제 나가려고요. 준비하려는데 오늘은 학원에 처음으로 버스 타고 갈 거예요. 상담받으러 갈 때 한번 차 타고 갔었는데 수업 받으면서는 계속 버스 타고 다녔거든요. 오늘 한번 타고 가보려고요. 주차비가 얼마나 나오는지도 좀 보고. 그래서 평소보다는 좀 늦게 가도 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한번 시간을 체크해봐야 될 것 같아요. 내비로 30분 정도 걸리는데 혹시나 모르니까 40분으로 잡고 15분 정도에 나가도 될 것 같긴 하네요. 편집을 좀 해야겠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앞머리가 그래도 좀 길었어요. 내가 그냥 약간 적응이 된 건가? 얼마 안 됐잖아요. 제가 진짜 머리가 빨리 길거든요. 저 이만큼 자른 지가 몇 달 됐죠? 그렇게 빠른 건 아닌가? <laughs> 그냥 제가 느끼기에 저는 손발톱이랑 머리카락 진짜 빨리 기르는 느낌이거든요. 머리가 좀 너무 짧을 때도 그냥 금방 자르겠지, 일주일만 참자 이랬거든요. 아직 일주일 안 됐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그냥 남자친구 말로는 자기가 처음 저를 만났을 때 그런 이미지래요.
그때가 20대 중후반쯤이니까 그때는 좀 앞머리 촘촘하게 이렇게 냈었거든요. 오늘은 남자친구 생일이고요. 제가 12시 되자마자 진짜 메시지를 보내주고 싶었는데 와 진짜 잠이 너무 쏟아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 호르몬제 약 먹으면서 저 불면증도 오고 새벽에 계속 깨고 그 막 트러블도 올라오고 살도 찌고 저 지금 살도 한 2kg 쪘거든요. 그 한 통 먹은 이후부터 이 한 통이 있어요. 한 통을 다 먹고 그 이후부터 이제 다 이제 제 몸도 적응을 해가면서 진짜 너무 다행히 잠이 진짜 잘 오고 새벽에 깨는 거는 막 깨긴 깨는데 그 약 먹었을 때 깨는 거랑 좀 다른 느낌? 제 남자친구 생일 선물 이것저것 고민을 하다가 그냥 물어봤어요. 갖고 싶은 거 사주려고. 근데 화장대가 갖고 싶대요. 화장대랑 뭐 추리닝? 추리닝 갖고 싶다 그래서 두 개가 다 그냥 가격대가 그렇게 비싸지 않아서 다 제가 사주겠다고 했거든요. 근데 화장대가 오늘 온대요. 진짜 신기하게 한 일주일 전에 샀는데 정말 딱 맞춰서 생일날 이렇게 배송이 온대요. 아침 일찍 온다 그래가지고 설치하러 오시니까 제가 일찍 가기로 했거든요. 그러면 이제 출발을 해볼게요. 그리고 오늘은 뒤집어서 이 패딩 부분으로 입었는데 오늘의 룩에는 이게 더 어울리는 것 같아요. 우와! 그냥 다른 거랑 같이 고민하다가 그냥 LG로 샀어요. 저는 퓨리케어, LG 퓨리케어 가습기를 샀고요. 생각보다 크네요. 지금 제 손 이 정도인데 생각보다 상상했던 것보다 크고 이 필터 청소가 진짜 엄청 귀찮대요. 한 달에 한 번씩 이거를 분리해가지고 청소한다고는 하던데 <laughs> 어떤 가습기든 약간 청소를 깨끗이 해야 뭔가 맘 놓고 쓸 수 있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그냥 그래 귀찮더라도 모르겠어요. 전에 샀던 게 너무 금방 고장나고 약간 펑하고 이래가지고 좀 불안해서 그냥 대기업 거 사자 해서 LG를 골랐습니다. 청소하기 힘든 거는 뭐 한 달에 한 번이니까 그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솔로는 얘 자동 청소도 된대요. 그게 뭐 얼마나 깨끗하게 됐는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자동 청소도 되는 기능이 있어서 한번 제가 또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으, 차가워. 지금 이거 엄청 차가운데.
짠! 제 화장 때보다 더 예쁜데요? 너무 배고파요. 점심을 안 먹었어요.
Yeah, region. See, like,
맛있지? 맛있어. 맛있겠다. 이거 이렇게 해줘. 이렇게 다.
good. Oh, baby. The next time we go to Seoul,
응.
let's go to that guy's restaurant from the dating show. No, what's his name again?
이름 까먹었어.
Dana
응, 그 요리하는 사람. 세훈. 웨이팅 엄청 많을 것 같은데?
Subway, but there's a lot of food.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공부 좀 하고 이제 학원에서 메타버스 3D 이런 강의가 있어가지고 그거 온라인으로 듣고 또 저녁에는 오늘 친구들 오랜만에 만나기로.